네, 안녕하세요. 중고차의 중심 가온오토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네, 저희 가온오토에서는 제가 차량 판매 시 매매 알선 수수료 따로 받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들만 이렇게 리뷰를 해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박리다매 전국 최저가로 수수료 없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 이 가성비에 가장 알맞는 차량이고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중형 세단의 한 차량, 기아의 케이 파이브 차량이고요. 아무래도 요즘 휘발유랑 디젤이랑 큰 차이가 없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빛을 발하는 차량이죠. 바로 엘피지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제가 오늘 갖고 온 이 수수료 받지 않는 금액도 상당히 저렴하게 갖고 왔기 때문에 기대해 주시고요. 바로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또 우리나라 일 순위 색상 바로 화이트 바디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출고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단순 교체만 있는 무사고 차량인 만큼 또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고차 하면 항상 이 소모품, 그래서 걱정하시는데 바로 이 타이어, 타이어도 절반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내년, 내후년까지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외판 부분에 있어서도 지금 문콕 스크래치, 상품화도 상당히 깨끗하고 깔끔하게 됐기 때문에 그런 외관적인 문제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됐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이 화이트 색상 그대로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외관 제가 간단하게 정말 너무나 깨끗하고 해서 요 정도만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전 차주분께서 설정해 놓은 네, 옵션들과 함께 컨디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네, 엘피지 차량하면 일단 옵션이 없다는 게 좀 아쉬워요. 하지만 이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또 이렇게 넣어놨어요. 병 위쪽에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이렇게 내비게이션, 그리고 당연히 후방 카메라도 다 이렇게 장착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 원래는 기본적으로 빠지거든요. 이게 트립창 정품 순정까지도 다 밑으로 빼놓으셨기 때문에 라디오 이런 미디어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열선 시트도 일 단, 이 단으로 다 설치를 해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정말 컨디션도 완벽하고요. 옵션도 풍부한 이 케이 파이브 엘피지 차량 실내까지 살펴보셨고요. 앞쪽으로 넘어가서 가장 중요한 제가 준비한 금액과 함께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보여드린 이 케이 파이브 차량 제가 스펙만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천십삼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육만 육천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기아의 케이 파이브 엘피지 스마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기존 스마트에는 정말 옵션들이 다 빠져요. 하나도 없지만 제가 이 차량을 매입해온 이유 중 하나죠. 겨울철 꼭 필수인 열선 시트도 다 시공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액세서리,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까지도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오늘 가온오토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사백구십만 원. 네, 오백만 원 넘기지 않았습니다. 사백구십만 원으로 추가적으로 수수료 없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보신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직접 받아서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차량 외에 또 수많은 차량들, 다양한 차종들로 가장 저렴한 금액, 가장 최상 컨디션으로 준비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중고차의 중심 가온오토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